엘리사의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일하시고 계시는지를 계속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그분은 이제 남은 자들을 찾아가시며 인격적으로 그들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열왕기하 오 장에서는 이방으로 넘어가서 이방 땅에 있는 자라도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를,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그들을 구원하시는가, 나아만의 이야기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아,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구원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의 목적 자체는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그 구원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까지 이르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드러내시기를 원하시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이 어떤 분인지는 그분의 구원을 통해서도 나타나지만 그분의 하시는 일들을 통하여서 이제 육 장 이후부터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사랑이시다라는 것과 그분의 성품이 우리에게 드러나고 있는데, 우리가 토요일 본문에서 제자들이 엘리사와 함께 거하고 있던 그 거주지가 좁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좀 더 넓히자고 짓자고 했을 때에 허락을 하고 엘리사가 그곳에서 같이 하다가 쇠도끼로 나무를 하던 어떤 한 사람 제자가 실수로 물에 빠뜨려 버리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뭐 쇠도끼 하나 물에 빠뜨리는 게 뭐 큰 일인가 싶을지 모르겠지만 고가의 장비인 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자기 어, 능력으로는 그걸 어떻게 찾아서 갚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때 어떻게 합니까? 엘리사가 또 아주 신비한 방법을 써서 가지를 꺾어서 물에 던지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도끼가 떠올랐다. 금도끼, 은도끼 같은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시고 싶은 것입니까? 어, 이름도 없는 한 사람이 곤란한 일을 겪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통상적인 방법을 깨뜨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연 법칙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것이 계속 일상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법칙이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그 법칙을 붙들고서 이 땅을 운행하시는 방식인 것입니다. 왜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방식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것이지 그것이 법칙은 아닌 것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만들어 놓은 법칙, 그분 안에 있었던 법칙을 잘 깨뜨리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그런 수단을 사용하지 않거나 그것을 넘어가는 것이 있죠. 여러분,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중앙선을 넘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어떤 차들은 중앙선을 넘어갑니다. 뭐 이렇게 사이렌을 켜고 넘어갑니다. 불이 났을 때 소방차라든지 범죄가 일어났을 때에 경찰차라든지 아니면 응급한 환자가 있을 때에 응급차라든지 이런 것들은 통상적으로 있는 이 법을 어떻게 합니까? 반하는 것이 아니라 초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끔씩 그분께서 붙들고 계시는 그 법칙을 초월하셔서 역사하실 때가 있습니다. 물이 원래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야 되고 무거운 것은 물에 가라앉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지금 곤란을 경험, 겪고 있는 한 사람, 이름도 없는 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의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타개하시기 위하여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분이 가지고 있었던 그 법칙까지도 거스르시면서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다. 그분의 성품, 그분은 사랑이시다라고 얘기하는 그 큰 그림 속에 우리는 그 사랑이신 하나님의 측면들을 바라보게 되는데 그 사랑이 어떻게 해요? 자신이 만들어 놓은 법칙까지도 거스르는 은혜로 드러나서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육 장 이후에 팔 절부터는 <coughs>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막 할 때에 엘리사를 통하여서 이것이 계속해서 방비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왕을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지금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왕이 자신의 삶을 바꾸었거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왜 엘리사를 통하여서 그를 계속해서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까? 아람 왕이 그를 죽일 수 있는 수많은 기회가 있었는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하여서 그를 보호해 주시고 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은 나라를 보호해 주고 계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일을 통해서 남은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여전히 그분은 사랑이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어떤 측면이 드러납니까? 바로 자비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은 마땅히 죽어 마땅한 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땅히 심판받아야 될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하십니까? 기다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지금 내려야 될 그 저주와 형벌을 지금 유보시켜주고 계시고 막아주고 계시고 더 내려야 될 것을 거두어가고 계시는, 이걸 자비라고 합니다. 마땅히 맞아야 될 그 사람이, 마땅히 터져야 될 그 인생이 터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두어 가시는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남은 자들을 구원하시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남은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 이스라엘 왕에게도 자비라는 측면으로 그 사랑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아람 군대가 결국 쳐들어오고 엘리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해서 그들을 이스라엘 한복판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왕은 죽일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치리일까? 이스라엘의 아버지여, 내가 치리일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 희한하죠? 쳐도 마땅한, 쳐도 마땅한 자기 인생을 치지 않는 하나님의 자비를 입었음에도 이스라엘 왕은 아람 군대를 향해서 내가 쳐버리, 쳐, 치, 쳐버릴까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물과 떡을 제공하셔서 먹을 음식을 제공하셔서 그냥 내보내주는 겁니다. 보내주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 교회 안에 있는 이스라엘 왕 같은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볼 때면 하나님 뭐 하시노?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귀신은 뭐 하노? 저 인간 안 잡아가고. 근데 똑같은 표현을 교회 안에서도 합니다. 하나님 뭐 하시노? 저 인간 안 치시고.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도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어떻게 드러납니까? 자비로 드러나는 겁니다. 마땅히 내려야 될 벌을 내리지 않고 계시는 자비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자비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똑같은 인생인 자기 자신을 보여주는 아람 군대 앞에서는 하나님 내가 치리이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에도 자비를 베풀었고 아람 군대에도 자비를 베풀어 주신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어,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왜 하나님은 지금까지 참고 계시는가? 그분은 남은 자를 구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아직까지 구원받지 못했고 여전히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 인생들을 향해서도 그들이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는, 그래서 그들에게 내려야 될 벌을 유보시키면서 그들을 건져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은혜와 자비라는 이 사랑의 측면만 보여주지 않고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랑의 측면을 보여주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니까 바로 징계라는 것입니다. 징계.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 자, 시작. 자, 이십사 절 앞에 이십삼 절은 이렇게 끝이 나요. 아람 군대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참, 이, 너무 갑자기 이십삼 절에서 한 절 만에 이십사 절에서는 이후에 라고 이 한마디 이후에 벤하닷이 온 군대를 모아서 사마리아를 에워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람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는데 왜 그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 온 군대를 모아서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그러니까 포위 작전을 쓴 것이죠. 전부 끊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가장 맛없는 고기 중에 하나가 나귀 머리인데 그것이 은 팔십 세겔, 이게 어느 정도 되나? 뭐 어마어마하게 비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비둘기 똥 아마, 어, 땔감으로 쓰는 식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 또한 돈 주고 사야 되는, 어, 은 다섯 세겔을 내야 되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힘들게 되었고 인간의, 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도리까지도 자기 배가 고파서 자기 자식도 잡아먹어야 되는 이런 상황까지 가게 된, 어, 이 극심한 고난, 고통, 이 회초리, 하나님께서 이것을 드신 이유가 뭘까? 왜 아람 군대가 그 다시는 쳐들어오지 못하다가 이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다가왔을까? 이 이후에라는 이 시간이 도대체 얼마나 흘렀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라는 그 세 글자 안에 하나님의 아픈 마음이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에게도 자비를 베푸셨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자비를 베푸셨고 하나님은 아람에게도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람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아사시키기 위하여서 둘러싼 이 일이 왜 일어났을까 생각을 해보면 그것은 아람이 그 이전보다 강해졌기 때문은 아닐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어려운 일을 허락하셨을까? 그것을 좀 알 수 있는 부분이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나오는데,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앞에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이 완전히 반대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처럼 삼십 절과 삼십일 절도 완전히 반대되는 것처럼 느껴져요. 오늘 백성들이 성 위로 지나가는 왕을 보니까 왕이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옷을 찢었는데 그 옷을 찢어, 찢은 그 속을 보니까 속살에 뭐를 입었대요? 굵은 베를 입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무엇을 뜻하는 겁니까? 회개를 상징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할 때면 언제나 머리에 재를 무릅쓰고 그 다음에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 왕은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벌을 내리신 거야. 그래서 십삼 장에 넘어가 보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일으키신 이유를 정확하게 얘기하는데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끝까지 돌아오지 않았거든요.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셨고 오래 참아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지 않았어요. 아람이 더 악해졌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더 악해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는데 그 가운데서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 속살에 보니까 굵은 베옷을 입고 겉으로 보면 백성들이 볼 때는 어, 회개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삼십일 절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를 잘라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는 여전히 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수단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고, 하나님을 바꾸기 위해서 베옷을 입었지 자기 자신을 바꾸기 위해서 베옷을 입은 것이 결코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뒷방 할아버지처럼 자식이 돌아오기를 언제나 이렇게 바라보는 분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참으시는 분은 아닙니다. 근데 무서운 사실은 그분이 회초리를 들기 시작하시면 그 회초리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회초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아람이라는 회초리를 들고 심하게 때리시고 계시지만 그것 또한 뭐의 측면이라는 거예요? 은혜와 자비와 똑같은 사랑의 측면이라는 겁니다. 사랑에서 나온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제 아내에게 물었어요. 사랑의 반대말은 뭐지? 여러분, 사랑의 반대말은 뭘까요?
뭐 증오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고 미움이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무관심, 아예 관심을 보이지 않는 것. 근데 하나님께서 누군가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을 때에 때리시는, 죽을 만큼 때리면 형벌입니다. 죽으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지금 죽을 만큼 때리지 않고 어떻게 해요? 돌아올 만큼 때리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잘못한 만큼 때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에게 은혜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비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징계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은혜하고 똑같은 속성인 사랑에서부터 나온 징계의 하나님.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에 참 아름답게 고백을 하고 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근데 그가 고백하는 것 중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아니하신다. 뭐 양들을 치는 목자들은 지팡이와 막대기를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지팡이는 앞이 이렇게 굽어 있는 거예요. 아, 막대기는 때리는 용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목자가 양을 인도할 때에 어린 양들이 실수로 길에서 벗어날 때가 있습니다. 어린 양들이 뭔가 실수로 뭔가 잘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목자는 그 양이 눈치도 채지 못할 만큼 갑자기 이렇게 지팡이로 목을 걸어서 길을 바른 길로 탁 인도해버려요. 바로 떨어지려고 할 때 탁 옮겨버립니다. 그 실수를 만회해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다 자란 양이, 다 알만한 양이 잘못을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지팡이가 아니라 막대기로 양의 대가리를 정신을 번쩍 들도록 때려버려요. 그러면 양이 정신을 번쩍 차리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주의 지팡이만 기뻐하지 않고 주의 막대기가 어떻게 했다고 얘기합니까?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말씀 읽고 말씀을 마칠 텐데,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 육 절부터 우리 십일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서 더욱 복종하며 살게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셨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그 받아들이시는 자들마다 징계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이것이 징계였는지 형벌이었는지는 어떻게 알까요? 누군가는, 누군가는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있고 누군가는 지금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하나님의 어, 회초리 앞에서, 아람이라는 회초리를 드신 이 하나님 앞에서 맞고 있는데 지금 누군가는 이 징계를 통해서 돌아오기도 하고 누군가는 이것이 형벌이 되어서 벌을 받기도 합니다. 이걸 어떻게 알까요? 뒤에 가보면 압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자에게 회초리를 드셨을 때에 이것이 정말 돌아오게 하는 회초리였는지 아니면 그를 멸망시킬 형벌이었는지는 그 사람의 상태를 보면 압니다. 아들은 아무리 맞아도 집을 나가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오기 마련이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들이 아닌 자는 어떻습니까? 그 회초리를 통하여서 끝까지 버티다가 죽게 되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을 함부로 판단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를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아버지로서 회초리를 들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람의 사랑의 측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까지 남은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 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은혜가, 그분의 섭리가 또한 우리를 여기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땅히 받아야 될 벌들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주시는 자비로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회초리로 때리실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지만 영원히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혹 오늘 이 아침에 아버지 앞에 나의 모습이 어떠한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고스란히 올려드려서 나 자신을 돌아보는 이 아침이 되고, 그리고 돌아오게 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
구원에서만 그치면 안 됩니다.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좋은 것만 알아서는 안 됩니다. 내가 좋은 것만 경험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하나님 분명히 얘기하십니다. 끝까지 돌아오지 않으면 회초리로 때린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그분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러나 우리가 혹 회초리를 맞는다 할지라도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자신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지.